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삼월 십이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어려운 굴곡은 많았으나 타고난 재능과 피나는 노력으로 인해 성공을 거둡니다. 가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나타나 도와줍니다. 주변의 지지와 응원을 통해 결실을 맺는 좋은 시기입니다. 연애운, 어두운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이 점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한 자세를 갖는다면 위기를 모면할 수 있는 때가 찾아옵니다. 금전운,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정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만약 종교가 있다면 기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연애운, 불안하고 답답하여 마음의 심지가 약해집니다. 어려운 상황이 길게 가지 않으니 단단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이미 많은 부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내서 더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기에 그것을 보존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을 뚫고 나아갈 정도로 강한 힘이 생깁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성실하게 임한다면 만족스러운 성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주변의 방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나아간다면 이내 정리됩니다. 주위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과감한 결단이 길합니다. 금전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리는 때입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원하는 바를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 비록 원하는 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실패는 아닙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출발하거나 누군가를 먼저 돕는다면 그 선행은 복이 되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변화에 대한 충동이 커져갑니다. 그러나 어설픈 변화보다는 지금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좋은 시기가 곧 오고 있으니 그때를 기다리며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금전운, 어려운 상황으로 하루하루 힘들더라도 바른 마음으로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하늘이 감동하여 선물을 받습니다. 꾀를 부리지 않고 꾸준하게 나아간다면 점점 좋은 운이 열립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캄캄했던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밝은 빛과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더욱 힘을 내어 박차를 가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찾아와 행복합니다. 예상보다 일찍 아침 해가 떴습니다. 끊임없이 성장하고 재물도 풍성해지는 시기입니다. 여유롭게 지금의 상황을 누리세요. 금전운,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조심하는 마음으로 위험을 미리 예방하고 준비하니 어려움 없이 좋은 상황을 유지합니다. 실력과 재능이 많으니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는 난처한 상황입니다. 할 수밖에 없다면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합니다. 시끄럽고 험난한 과정이 있으나 본래의 초심을 상기하며 신중하게 나아가면 됩니다. 연애운, 강렬한 사랑의 감정이 피어오릅니다. 서로를 알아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짝꿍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며 안정적인 애정을 만들어 가세요. 금전운, 조심해야 합니다. 위태롭습니다. 자칫하다가는 실패할 위험이 보입니다. 그러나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에 임한다면 큰 탈은 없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말띠분, 물질적인 결실은 미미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여유롭고 충만해집니다. 세속적 욕심을 버리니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따뜻한 사랑의 해가 여러분을 비춰줍니다. 서로 배려하면서 나아간다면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합니다. 먼저 배려하고 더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금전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나 멈추지 않고 노력을 하였기에 좋은 일들이 다가옵니다. 캄캄했던 어둠을 지나 밝은 태양이 떠오르고 있으니 희망을 가져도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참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살아남을 방법도 생깁니다. 그 상황에 계속 머무르는 것보다는 빨리 벗어나는 편이 낫습니다. 연애운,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아픔과 역경이 있습니다. 낙심한 마음으로 포기하려던 와중에 우연한 계기로 상황이 역전되어 결국엔 웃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됩니다. 힘든 상황일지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계획과 에너지는 대단하지만 아직 실력은 부족합니다. 뜻만 있고 능력이 없으니 되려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무모한 열정을 잠시 내려놓는 것도 좋습니다. 연애운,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자신의 상황이 어려워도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남에게 먼저 베푼다면 더 큰 기회로 보답받습니다. 협력자를 얻습니다. 원하는 바를 달성하여 기쁜 웃음이 가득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생깁니다. 믿었던 사람이기에 더욱 마음이 답답합니다. 조금만 양보한다면 수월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지금까지 쌓은 덕행으로 사람들이 알아서 도움을 주고자 찾아옵니다. 주변의 조력으로 문제가 순조롭게 해결되고 사랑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처음에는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가 점차 점차 성장합니다. 비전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분명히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 큰 도움을 받습니다. 그 시기가 될 때까지 묵묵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개띠분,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기도 어려운 때입니다. 이럴 땐 시간이 약입니다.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고 잠시 쉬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지금은 다소 부족한 듯 하지만 곧 풍족한 결실을 맺습니다. 과도한 자신감보다는 겸손할수록 좋은 일이 다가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돼지띠분, 너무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과도한 욕심에 못 이겨 지치고 쓰러집니다. 오늘은 뭔가 마음을 편히 내려놓고 휴식을 취해보세요. 연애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 외롭고 쓸쓸합니다. 그러나 분명 주위에 당신을 도울 사람이 있습니다. 혼자 움츠려들지 말고 세상 밖으로 나가보세요. 금전운, 과도한 욕심과 자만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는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스스로의 잘못은 없는지 냉정히 살펴봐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